안녕하세요. EBS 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 저는 체력, 인격, 지식이라는 세 가지 가치를 담아 스포츠 정보를 전해드리는 교사 이상호입니다. 이번 4강에서는 다소 복잡해서 이해하기 어려운 축구 규칙만 따로 뽑아서 설명드리고 대표적인 축구 대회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살펴본 것처럼 축구 경기의 목표는 상대방의 골대에 공을 넣어서 득점하는 것입니다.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11명의 선수가 서로 공을 주고받으며 상대팀 진영에 있는 골대를 향해 달려가는데요. 그런데 상대팀 골대 앞에 선수 한 명을 세워두고 공을 잡자마자 그 선수에게만 길게 패스해서 골을 넣게끔 하는 것이 허용된다면 어떨까요? 그렇게 되면 많은 팀들이 골을 쉽게 넣기 위해 이 방법을 선택할 것이고 경기 내내 골대 앞에 있는 선수에게 길게 패스하는 단순한 패턴이 반복돼서 축구 경기의 재미가 점점 사라질 것입니다. 이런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 만들어진 규칙이 바로 오프사이드 규칙입니다. 오프사이드 규칙을 이해하기 위해 먼저 오프사이드 위치가 어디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오프사이드 위치는 halfway line 너머 상대팀 진영에 있을 때에만 해당됩니다. 선수가 상대팀 진영에 위치하고 있을 때 그 선수의 팔을 제외한 신체 부위가 오프사이드 위치를 판단하는 기준이 되는데요. 이 신체 부위가 상대팀 골라인으로부터 두 번째에 위치한 선수보다 골라인에 더 가까운 경우, 그리고 축구공보다 골라인에 더 가까운 경우, 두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했을 때 이 선수는 오프사이드 위치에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때 상대팀 선수가 골키퍼인지 아닌지 여부는 상관이 없습니다. 골키퍼이든 아니든 간에 골라인으로부터 두 번째에 있는 선수인지 여부가 중요합니다. 그런데 오프사이드 위치의 기준이 되는 이 선수보다 앞서 있거나 뒤에 있지 않고 정확하게 동일 선상에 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이때에는 오프사이드 위치에 있지 않은 것으로 간주합니다. 마찬가지로 골라인에 가장 가까운 두 명의 상대팀 선수가 동일 선상에 있고 우리 팀 선수까지 세 명의 선수가 모두 동일 선상에 있다면 이때에도 오프사이드 위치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즉, 오프사이드 위치의 기준이 되는 선수보다 명확하게 앞서 있어야만 오프사이드 위치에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축구 심판 중에서 깃발을 들고 있는 심판들을 본 적이 있으신가요? 이 심판을 부심이라고 하는데요. 부심은 경기 중 오프사이드 반칙을 잡아내기 위해 오프사이드 위치의 기준이 되는 선수를 열심히 따라다니고 있습니다. 그런데 선수가 오프사이드 위치에 있는 것만으로도 바로 오프사이드 반칙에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프사이드 반칙은 오프사이드 위치에 있는 선수가 뒤에서 공을 잡고 있는 같은 팀 선수로부터 패스를 받았을 때 선언됩니다. 그리고 오프사이드 위치에 있는 선수가 상대팀 선수의 시선이나 움직임을 차단하는 등 공을 잡지 않더라도 간접적으로 플레이에 영향을 주는 경우에도 오프사이드 반칙으로 간주됩니다.
이렇게 오프사이드 반칙이 발생한 경우에는 경기를 중단시킨 뒤에 상대팀에게 간접 프리킥이 주어집니다. 그런데 오프사이드 위치에 있는 선수가 공을 잡더라도 오프사이드에 해당하지 않는 예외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골킥으로 찬 공을 직접 받는 경우, 두 번째는 스로인으로 들어온 공을 직접 받는 경우, 마지막으로 코너킥으로 직접 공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럼 오프사이드 규칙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알아보도록 하고요. 지금부터는 골키퍼에 관한 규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살펴본 것과 같이 골키퍼는 선수들 중 유일하게 손이나 팔로 공을 잡을 수 있고요. 공을 던져서 패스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손으로 공을 잡을 수 있는 골키퍼에게 어느 정도 제약이 있지 않으면 경기가 난장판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골키퍼가 손이나 팔로 공을 잡을 수 있는 범위는 자신의 진영에 있는 페널티 에어리어 안쪽으로 제한된다는 것을 지난 시간에 알아봤는데요. 따라서 페널티 에어리어 바깥에서 공을 손이나 팔로 터치한다면 다른 선수들이 터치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핸드볼 파울이 주어집니다. 또한 페널티 에어리어 안쪽이라고 해서 무한대로 공을 잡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골키퍼가 계속 공을 잡고 있는 것을 허용한다면 경기를 이기고 있는 팀의 골키퍼가 공을 놓지 않고 버티는 풍경이 벌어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골키퍼는 연속해서 6초까지만 공을 잡고 있을 수 있고 손에서 놓은 공을 다른 선수가 터치하기 전까지는 다시 손으로 잡을 수 없습니다. 또한 동료 선수가 의도적으로 골키퍼에게 패스하거나 스로인을 했을 때 골키퍼가 공을 손이나 팔로 터치하는 경우에도 반칙으로 간주합니다. 골키퍼가 지금까지 설명드린 규칙을 위반한 경우에는 상대팀에게 간접 프리킥이 주어지는데요. 원래 간접 프리킥은 반칙이 일어난 지점에서 실시하지만 골라인 앞에 있는 작은 네모칸, 즉 골 area 안에서 반칙이 발생했다면 그 위치에서 간접 프리킥을 실시하지 않고 평행한 위치에 있는 골 area 라인 위에서 실시하도록 위치를 조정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흔한 경우는 아니지만 골키퍼가 찬 공이 그대로 상대팀 골대에 들어가는 경우를 볼 수 있는데요. 이때는 골이 들어간 것으로 인정됩니다. 그런데 만약 골키퍼가 손으로 던진 공이 직접 상대의 골문으로 들어갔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때에는 골이 인정되지 않고 상대팀에게 골킥이 주어집니다. 반대로 골키퍼가 자신의 골문에 공을 던져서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일부러 그런 일을 벌이는 골키퍼는 없겠지만 이런 경우에는 상대팀의 골이 인정됩니다. 마치 상대팀의 슈팅이 골키퍼의 손이나 팔을 맞고 들어가는 것이 골로 인정되는 것처럼 골키퍼가 직접 자신의 골문에 던진 공이라고 하더라도 골이 들어간 것으로 간주하는 것이죠. 그럼 지금부터는 세계 여러 나라에서 열리고 있는 축구 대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대부분의 축구 대회는 국가가 아닌 축구 단체가 주관하는 것이기 때문에 축구 대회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이해하려면 전 세계의 축구 단체가 어떻게 조직되어 있는지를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먼저 국가별 축구단체로 축구협회가 존재합니다. 우리나라에는 대한축구협회 KFA가 있는데요. 한 국가의 축구협회는 그 나라에서 가장 우수한 선수들을 선발하여 국가대표팀을 조직하고 클럽팀들 간의 축구리그를 운영하는 기관과 면밀히 소통하면서 해당 국가의 축구 역량과 환경을 발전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클럽팀들 간의 경기가 이루어지는 축구리그를 일반적으로 그 나라의 프로축구리그라고 부르는데요. 우리나라의 경우 한국 프로축구연맹에서 주관하는 K리그가 가장 최상위에 있는 프로축구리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국가의 범위 내에서 이루어지는 대표적인 프로축구리그는 잉글랜드의 프리미어리그, 스페인의 라리가, 독일의 분데스리가 등이 있습니다. 국가별 축구협회가 모여서 만들어진 단체가 있는데요. 그건 바로 대륙별 축구연맹입니다. 아시아의 AFC, 유럽의 UEFA, 아프리카의 CAF, 남아메리카의 콘미볼, 북중미의 콘카카프, 그리고 오세아니아의 OFC가 있습니다. 이 대륙별 축구연맹에서는 두 가지 성격의 대회를 개최하는데요. 하나는 국가별 축구협회의 대표 선수들이 맞붙는 국가대표 경기, 다른 하나는 프로축구 리그에 속한 클럽팀들 간의 국제 경기입니다. 먼저 국가대표 경기에는 우리나라가 참가하는 AFC 아시안컵, UEFA의 유러피안 챔피언십, CAF의 네이션스컵, 콘메볼의 코파 아메리카, 콘카캅의 골드컵, OFC의 네이션스컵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해당 대륙에 있는 우수한 클럽팀들 간의 국가대항전 경기가 있는데요. 남아메리카의 콘미볼의 경우 코파 리베르타도레스라는 독자적인 이름을 가지는 반면 UEFA, AFC, CAF, OFC는 공통적으로 챔피언스 리그라는 타이틀을 사용하고 콘카캅도 이와 비슷하게 챔피언스컵이라는 이름으로 대회를 진행합니다. 이 중에서도 세계적인 명성과 인기를 누리고 있는 것은 아무래도 유럽에서 진행되는 UEFA 챔피언스 리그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유럽을 제외한 세계 각국의 축구 실력이 점점 발전하고 있는 만큼 여러 대륙에서 펼쳐지고 있는 국가대표 경기와 클럽 대항전을 지켜보는 재미가 점점 더해질 것 같습니다. 이렇게 총 6개로 나누어져 있는 대륙별 축구연맹이 연합한 단체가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국제축구연맹 피파입니다. 피파에서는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국가대표 경기인 피파 월드컵을 주관하고 있습니다. 피파 월드컵은 4년에 한 번 열리기도 하고 선수들이 자신의 국가를 대표해서 참가할 수 있는 가장 큰 대회이기 때문에 모든 축구 선수들의 꿈의 무대로 꼽히는 대회입니다. 한편 피파는 대륙별 클럽 대항전에서 우승한 국가들을 모아서 피파 클럽 월드컵을 주관하고 있는데요. 비록 피파 월드컵만큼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대회는 아니긴 하지만 전 세계에 있는 유명한 클럽팀들이 서로 맞붙는 진기한 광경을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축구팬들의 시선을 사로잡기에 충분한 대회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축구 오프사이드 규칙과 골키퍼 규칙, 그리고 전 세계 축구 단체들이 주관하고 있는 대표적인 축구 대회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세계 어디를 가나 축구 경기를 하는 장면을 볼 수 있는 만큼 축구는 전 세계인의 스포츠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늘까지 함께 알아봤던 축구 규칙에 대해 알고 있다면 시청자분들이 어느 나라에 가더라도 충분히 축구를 즐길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번 시간에도 EBS 평생학교 이상호의 스포츠 백과사전편을 찾아주신 시청자분들께 감사 말씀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